예, 사도 바울이 기도를 부탁을 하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예, 기도하기를. 이제 기도 원해요. 그 첫 번째 기도, 원하는 기도가 뭐냐 봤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다름질하여 영광스럽게 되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 우리가 말씀 가운데를 다름질하라고 그랬으면은, 예? 아, 주의 말씀으로 너희가 다름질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다름질하기를 원하노라. 이걸 좀 기도해줘. 아, 이랬으면 문맥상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뭐라고요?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그러니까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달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잘.
다름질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름질의 결과가 뭐예요? 영광스럽게.
아멘.
왜 사도 바울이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 왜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 그러면 여러분, 다름질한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힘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말씀이 다름질한다는 것은 힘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힘있게 다름질하는 거예요.
아멘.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심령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그냥 듣고 그냥 없어지고 듣고 사라지는 흘러 떠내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심령 속에, 그 생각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힘있게 다름질하게 하심으로 그 다름질의 결과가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할렐루야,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지난주에 우리가 이 장 십사 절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이 너희를 모아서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그리스도의 영광을 누가 너희가 얻게 하려. 그렇죠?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복음, 복음이 말씀이잖아요. 복음이 너희를 부르사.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부를 때에 그들은 아멘하고 주의 복음의 말씀 속으로 들어왔을 때, 할렐루야, 그들이 그 복음 안에서 살아갈 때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는, 아멘.
아멘.
그렇죠. 그, 그 연장선상에서 다시 오늘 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다름질하여 영광스럽게 되고 우리 가운데서도 너희에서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힘있게 다름질하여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예?
아멘.
영광으로 우리를 이끌어 드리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을 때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끝나는 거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요. 오늘 신앙인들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면 끝이냐?
아멘.
아니요. 그 영광 받으신 것대로 우리에게 뭐예요? 영광스럽게 하는 거예요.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신다고요. 아멘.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도 그리스도의 영광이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의 영광이라는 것은 여러분 그리스도가 받은 영광을 우리에게도 주고 싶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그 영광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하셔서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아멘. 바로 이 영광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영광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 속에서, 내 생각 속에서, 나의 삶 속에서 힘있게 다름질하는, 할렐루야. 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다름질할 때 어디로 다름질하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끌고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항상 하나님의 영광 속으로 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다른 데로 다름질할까요? 여러분, 절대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곳으로 다름질한 적이 없으세요. 그렇죠? 하나님의 영광 속으로 다름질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도 그 말씀을 힘있고 다름질해서, 아멘, 나의 달려갈 길과 달려가는 거예요.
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걸어가지 않았어요? 예? 예? 기어가지 않았어요. 그렇죠? 쉬엄쉬엄 가지 않았어요. 예, 나의 달려갈 길과 나의 달려갈 길.
네. 시오시다.
뭘로 달려가요? 여러분, 무슨 힘으로 달려가실래요?
예.
말씀이 달리게 하시는, 할렐루야.
네.
말씀이 달리게 하시는, 말씀이 다름질하는, 아멘.
네.
그 힘으로 우리도 뛰어가고 우리도 달려가서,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들어 높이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그 은혜 속에서 여러분 우리도 주님 만나는 그날이 영광스러운 날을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누구에게 여러분 영광이 있어요? 여러분, 마라톤도요 잘 뛰는 사람에게 영광이 있어요. 그렇죠? 에, 참, 왜 그렇게 사십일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그렇게, 여러분 백 미터를 십팔 초를 뛴다나? 백 미터를 십팔, 그, 그, 이제 그, 그 속도, 시간하고 속도 나오잖아요. 그렇죠? 백 미터를 쉬지 않고 몇 킬로, 얼마? 십, 십팔 초에 뛰는 거래. 백, 백 미터를. 야, 여러분, 백 미터 십 초 안에 뛰기도 우리, 아니, 십 초는 무엇이, 우리도 십팔 초? 아마 잘 때 십팔 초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 속도로 어떻게 몇, 몇 킬로를 뛰어요? 사십이 점. 우리 죽어요. <laughs> 우리는 죽어요. 그렇죠? 뛰지도 못하고, 예? 예, 어떤 사람이 막 아주 그냥 백 미터는 아닌 거 아니에요. 그게 하프가 있잖아요. 그렇죠? 뭐 이 마라톤이 사십일 점 일공 킬로미터가 아니라, 그렇죠? 하프가 있어요. 그렇죠? 십 킬로미터도 있고 이십 킬로미터도 있던데 한 사람이 아마 좀 짧은 거리 같은 거예요. 예! 땅 하니까 뭐예요? 선수들보다 뭐해? 일도로 팍 치고 나가요. 예! 사람들이 깜짝 놀래요. 거기 이제 나와서 구, 구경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관중들. 어, 뭐야? 저렇게 왜 빨리 가? 예, 그 사람 아주 죽겠어. 팍 갔어요. 얼마나 갔을까? 그 십 킬로미터 갔을까?
일주일도 가다가.
네, 일 킬로미터도 못 가요. 한 사백 미터, 오백 미터 가다가, 예, 넉다운 돼가지고 토하고, 예, 토하고. 왜? 그렇게 뛸 수는 뭐해? 그런데 마라톤 선수는요. 여러분, 십팔 조는요, 대단한 거예요. 그렇죠? 예, 그게 세계 시록 기록자가, 세계 신기록 가는 사람이 그거를 사십일 조 그렇게 뛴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뛰어요? 왜 그렇게 뛰어요? 영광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멘.
그렇죠?
응.
여러분, 영광이 있기 때문에 뛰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것, 예, 세계 신기록이라는 영광. 네, 박수 쳐주지요. 이제 멸, 면류관도 아마 면류관이 아니라 지금 이제 메달을 주잖아요. 그렇죠? 큰 메달을 주고요. 상금도 뭐해? 아, 세계 기록하면 상금도 뭐 참 많이 받지. 많이 받지.
이제 하려고 계속
근데 그거 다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 나라 가는 순간, 하나님 나라 가서 여러분 마라톤 일 등 했다고 상이 있을까? 하나님 나라에 마라톤 일 등 했다고 상이 있을까요? 없어. 없어. 그렇죠? 네, 없어요. 여러분, 믿음의 다름질을 잘 달려가는 사람, 그리고 그 골인 지점에 정확히 골인했으면 할렐루야.
너무 힘들어. 아멘.
여러분, 세상에도 보면요, 이 일 등만 그, 이 박수 받는 게 아니더라고요. 뭐 이 등도 받고 삼 등도 받지만 완주한 사람들은 다 뭐예요? 끝까지 박수. 특별히 어떤 어려움을 이기고 저 사람은 끝났을 거야, 저 사람은 못 달릴 거야 했던 사람이 뭐예요?
입수. 이
몇 시간이 걸려도 그 사람이 결국 그 골인 지점에 오면요, 그 사람이 올 때까지 사람들은 뭐해요?
기다리고
기다려요. 그리고 그 사람이 돌아올 때는요, 엄청나게 뭐해요? 박수 쳐줘. 영광.
소리 지르게.
여러분, 일 등만, 여러분 세상에 일 등만 기억하지만 때로는 꼴등도 기억해요. 주님도 좀 그러실 것 같아. 너 일 등으로 달려왔냐? 야, 잘 달려왔다. 일 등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고난과 역경을 쫙 이기면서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 달려갈 때, 끝까지 가서 여러분 그 골인선을 통과할 때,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스럽게 우리를 맞이하시는 그곳에 내가 섰을 때 그 영광은 엄청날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달려가야 돼.
예? 그래서 달려가야 돼요. 절대 멈추지 마십시오. 말씀이 나를 들고 달려가실 거예요. 오늘 분명히 말씀이 달린다고 그랬어요. 말씀이 다름질한다고 그랬어요. 예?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서 다름질하시고 내 삶 속에서 다름질하셔서 혼자만 말씀만 다름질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그 말씀과 함께 같이 다름질해서 할렐루야, 그 영광의 골인 지점, 주님이 영광스럽게 우리를 두 손 들어 맞이하시는 그 영광의 그 자리에 그 골인 지점을 반드시 통과할 수 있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도 저는 그래요. 사도 바울이 네, 내가 믿음을 지켰고 믿음을 지키며 내가 달려갔고, 예, 이제 후로는 여러분 뭘 가지고 달려갔어요? 믿음 가지고 달려갔잖아요. 바울도 믿음 가지고 달려갔을 거예요. 아멘. 예, 믿음 가지고. 예, 말씀을 믿는 믿음 가지고 달려갔잖아요. 우리도 말씀의 힘으로, 아멘. 말씀이 다름질하는 힘으로 우리도 달려가는 귀한 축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이 절 봅니다. 또한 우리를 무리, 우리를 무리하고 악한 사람, 사람들에게서 모아소서 건져 건지옵소서.
건지소.
참 악한 사람들, 그렇죠? 예, 오늘 사도 바울을 음해하고 핍박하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 뭐 하세요? 건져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세상이 점점 어두워져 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때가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건져 주십니다. 그래서 이 밤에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를 저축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그 고난의 때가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를 건져 주신다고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그 악한 무리 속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예 건져 주신다 했으니 하나님 나도 건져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그렇게 기도를 저축하고 그렇게 기도를 쌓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아니, 믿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어요. 그래도 다 믿는 사람이에요? 아니요. 여러분, 교회에 있다고 다 믿는 사람이에요? 참 저는 기도, 기도하는 것은 우리 큰은혜 교회 성도님들을 다 믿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해요. 기도해요. 여러분 다 믿는 사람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하고 있잖아요. 믿음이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누구의 것이에요? 믿는 자의 것이에요.
믿음의 믿음의
아무리 주님께서 그 사람을 고치고 싶으셔도 그 사람이 고치지, 그, 그, 그 사람이 믿음 없으면 고쳐요, 못 고쳐요? 안 고쳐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예? 그 여러분 실로암, 아, 베데스다 연못가에 얼마나 많은 병자들이 있었어요. 엄청났지, 그치요? 예. 근데 그 중에서 누구만 고침 받아요? 삼십팔 년 된 병.
십팔 년 된 사람 하나만 치료받았어.
하나만. 그럼 능력이 없으셔서, 아, 하나님이, 예수님이 힘드셔서, 에이구, 나는 이 사람만 고치고 간다 그러셨어요? 왜요? 믿음 있는 사람이 그 한 사람이야. 그 사람들 다 병 낫기를 원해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 안 바라봐. 뭐 바라봐? 예? 뭐 바라봐?
물, 물, 물.
베데스다 연못. 물 바라봐. 저 동이, 저, 저기, 저기, 저 물이 움직이면은 내가 얼른 모여야 되는데 뛰어들어가. 아니, 그것보다도 그 물을 도, 움직이는 것보다 그 앞, 자기들 앞에서 문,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일어나, 중, 중풍병 병자가 일어나는 거 보면 나도 좀 고쳐주세요! 하고 해야지. 근데 그런 사람이 하나도?
그 물만, 그 동안 물.
왜? 옆에서 일어나는 방법 상관없어. 어디에 마음 뺏기니까. 그 물 동이는, 물 움직이는 거. 믿음 없으니까 뭐해요? 한 명만 고쳐요. 믿음 없으니까 못 고쳐요. 그 수많은 병자들. 그러면 여러분 주님이, 주님이 사역 초반 때 어떻게 하셨어요? 여러분 저물매 많은 병자들이 주님 앞에 몰려왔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라고 성경은 기록했어요? 다 치유하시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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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그때보다 능력이 떨어지셨어요? 아니요. 그래서 믿음이 모든 사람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믿음이 모든 사람 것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달려가는 자일 것입니다. 말씀을 믿고 같이 달려가는 자가 믿는 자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 무엇을 가지고 달리셨어요? 오늘 하루 무엇 가지고 여러분 달려오셨습니까? 무엇 가지고 달려오셨습니까? 말씀 가지고 달려오셨습니까? 말씀과 함께 달려오셨습니까? 그래도 감사해요. 예배드리러 주님 앞에 온 것은 말씀 때문에 주님 앞에 오신 거잖아요. 아멘. 여기 이제 놀러 오셨어요? 아, 오늘도 그냥 목사님 뭐 얘기, 아니 제가 얘기 무슨, 예? 하나님 말씀 들으러 오신 거잖아요. 왜? 말씀을 들어야 말씀과 함께 달려가니까. 이게 믿음이잖아요.
아멘.
여러분, 우리 때때로 잊어버리고 살지만 여러분 절대 그 잊어버림이 오래되지 마십시오. 오래 잊어버리지 마시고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말씀 또 생각하시고 또 말씀과 함께 달려가시는, 예, 달려가시는, 그래서 믿음이 나의 것이 되는, 하나님 내가 믿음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음이 모든 사람 것 안 된다 할지라도 나만 나, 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오 절로 갑니다. 오 절 보니까 주께서 너희 마음을 모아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뭐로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인도하사. 아멘.
아멘. 종착역, 그렇죠? 말씀과 함께 내가 달려갈 때 우리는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아멘. 왜 믿음이 있으니까 말씀과 달려가지요.
아멘.
그 종착이 어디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셔서 우리가 있게 하는 곳이 어디예요? 우리로 들어가는 게 어디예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 그랬잖아. 사랑이 없어.
음, 아무것도, 여러분 믿음,
소리는 울려 갱갈.
나를 불쌍하게 내어줄지라도 그것도 뭐예요?
음.
헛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믿음이 나를 가지고 어디로 가세요?
주님 앞에 그리스도 앞에.
나를 가지고 어디로 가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
나를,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렇죠? 아니 사랑으로 인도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거기로 들어가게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들어가셨습니까? 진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으로 들어가셨습니까? 들어가셔야 돼요. 반드시 들어가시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마지막 서 있는 곳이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되기를, 그 사랑 안에서 여러분들이 발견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하나가 있다면 그리스도의 뭐예요? 인내다. 여러분 길이 참으시되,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길이 참으시고 끝까지 인내하시고. 여러분 가다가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절대 가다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끝까지 인내해서 내가 말세에 참 믿는 자를 보겠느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내가 끝까지 인내해서 말씀 붙잡고 말씀과 함께 달려가십시오. 예, 말씀과 함께 끝까지 달려가셔서 우리 믿는 사람이 되시고, 믿는 사람 되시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그 안에서 내가 발견되어지는, 아멘, 그 안에서 우리가 있는 귀한 복된 은혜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물질의 풍부함 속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재벌이라는 이 세상의 재벌들 참 많지요. 그 재벌 속에는 들어가지 못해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들어가게 하여 주옵시고, 끝까지 인내하는 인내 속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어서 그 끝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는, 우리에게 영광을, 그리스도의 영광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그 속에서 우리가 생활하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진짜로 말씀의, 말씀의 힘으로 말씀이 나를 들고 달려가시는에 귀한 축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아멘. 아멘.
믿, 믿, 믿음은 모든 사람이 아니라 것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나의 것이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인내해서 끝까지 말씀 붙잡고 아버지는 믿음 안에서 주의 사랑 안에 들어가는, 사랑으로 들어가는 귀한 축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